리박스쿨 건으로 논란이 큰 가운데 이언주 의원에 대한 밥글이 화제입니다. 리박스쿨 잡겠다던 한준호, 이언주 논란엔 입국단. 최고위원 사퇴 전 민주당은 극우 사상으로부터 아이들을 지켜낼 수 있도록 리박스쿨의 실체를 확실히 밝히겠다던 한준호, 이언주 리박스쿨 논란엔 정작 침묵이라 유튜브 등 여론 심상치 않다고. 최근 이언주 의정보고에 가서 의정활동 늘 응원한다며 친분 과시에 한준호 페북 내에서도 지지자 손절 흐름 뚜렷하다고. 네, 해당 부분은 왜 해명을 하지 않는지 저도 이상합니다. 만약 아직도 저런 사상을 갖고 있다면 민주당에서 제명시켜야 될 건인데 최근 이상하게 흘러가는 흐름에 대한 화제가 된 분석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친명의 기준이 뭔지 모르겠는데 저는 누구는 친명이다, 누구는 친문이다, 누구는 친노다, 언론에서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친명에, 친노에, 친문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반명수괴처럼 돼 있어요. 그리고 온라인에 아주 묘한 그런 커뮤니티가 몇 개 있는데 거기서는 이재명만 훌륭하고 이재명 대통령만 훌륭하고 나머지 다 쓰레기로 취급해요. 이제 그런 유튜브 방송, 그런 커뮤니티, 글씨로 나르고 블로그에 글 올리고 카페에 올리고 이게 한참 전부터 광범위하게 진행이 되어 왔어요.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아까 그 이상한 모임, 대통령을 위하는 건 여당으로서 당연한 거고 좋은 일이죠. 근데 진짜 대통령을 마음으로 위하고 노력하는 사람은 내가 대통령을 위한다고 내세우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냥 하는 거죠. 진심으로. 근데 친명을 내세우는 사람들이 막 사방 나대고 큰 모임을 만들고, 이게 제가 보면서 이따 이제 뭐 국힘당 얘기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국힘당은 <laughs> 고난을 함께 견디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함께 고난을 견뎌내는 일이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인가 이걸 보여주고 있고요. 민주당은 권력을 함께 누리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둘 중에 어디가 어려울까요? 저는 고난을 함께 견디는 것보다 권력을 함께 누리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 현장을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되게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좀 이상하긴 해도 양상이. 나오라고 지령을 내리는 게 아니고요. 나오시는 게 바람직해요. 비평을 하는 거예요. 그런 모임을 못 알아요. 그냥 진짜 이 검찰의 그동안의 그런 불법 행위가 있었다는 확신이 들면 국정조사를 하든가 입법권을 행사를 해야지.
예.
아니 멀쩡하게 압도적 과반수를 가진 여당에서 무슨 1,000만 명 서명운동을 한다고 그러고 저는 보면서 시대가 바뀌었나? 내가 미쳤나? 많은 사람들이 미친 것 같은 짓을 하면 그 사람들이 미쳤거나 제가 미쳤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예.
둘 다 미쳤을 수도 있지만 저는 제가 미쳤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제가 미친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전에도 보면 이명수의 취재 방식이 뭔지 아세요? 이명수는 극우 속으로 들어갑니다. 걔는 진보 유튜브는 안 봐요. 야, 저쪽에서 리박 세력 일부가 일로 넘어왔구나. 민주당 혹은 조국혁신당 지지자나 당원을 가장해서 아까 말한 편의대처럼 내부에서 여론 조작을 하고 있구나, 공작을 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도대체 왜 윤석열 그 무도한 행보를 당에서 아무도 막지 못했느냐고. 그것은 간단합니다. 특정 이념과 사상이 아니라 그릇된 출세욕과 특권의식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저들은 대마불사, 즉 자신들이 뭉쳐있는 한 절대 권력을 잃지 않을 것이라는 오만함에 빠져 있었습니다. 장동혁 대표를 보십시오. 법원에 내란 유죄 판결이 나왔는데도 저러고 있습니다. 이게 이 나라 정치 엘리트들의 현 주소입니다. 명색이 집권 여당을 지냈던 정치 집단이 헌법 정신보다 극우 세력의 목소리와 눈앞의 이해타산을 먼저 계산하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이번 지선에서 민심의 철퇴가 다시 한번 이어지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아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